미국 에스앤피 오백 선물은 십 일 사천이백이십팔 점 칠로 전일보다 십구 점 칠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시장 basis는 마이너스 십 점 사팔로 backwardation 상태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천이백삼십구 점 일팔입니다. 미국 국채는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단기채인 이 년물은 전일보다 내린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장기채인 십 년물은 일 점 사오 퍼센트로 전일보다 하락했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전일보다 영 점 삼삼 달러 오른 칠십 점 이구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유가는 또다시 칠십 달러를 재돌파하면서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전일보다 일 점 칠구 포인트 내린 십육 점 일로 나타났습니다. 연중 최저치입니다. 주가의 변동성이 적어질 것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달러 인덱스는 구십 점 영칠로 전일보다 영 점 영오 포인트 내렸습니다. 달러 인덱스가 내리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. 달러 인덱스는 오십이 주 최저가 수준에 인접해 있습니다.